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사사기 십 장 육 절부터 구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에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라는 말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새로운 사사가 등장할 때 나오는 표현이다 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지요? 이제 좀만 기다리시면 새로운 사사가 나타날 겁니다. 자, 아무튼 이스라엘이 또다시 악을 행하는데, 자, 죄, 압제, 구원, 이걸 그렇게 반복했으면서도 아직도 못 배운 것 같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는데 정말 답이 없는 것 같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 전보다 훨씬 더 심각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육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데 무려 일곱 가지 우상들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종합 우상센터가 돼버리고 만 것이지요. 자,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서 뭘 하고 뭘 가져다 바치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요, 이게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게 예배요, 찬양이요, 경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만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사는 것이 예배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그게 그렇게 어려운가요? 하나님은 버려두고 우상을 무려 일곱 개나 섬기고 있네요. 자, 왜 그러는 것일까요? 하나님만으로는 부족한 것 같으니까, 불안하니까 그러는 거겠지요. 그리고 욕심 때문 아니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얻고 싶으니까. 그리고 우상은 자극적이고 쾌락을 주니까 재미있어서 점점 빠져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믿음의 싸움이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의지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도 의지하고 다른 것도 의지할 것인가, 바로 이 싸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도가 아니라 하나님만입니다. 하나님만. 그렇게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들도 종합적으로 섬긴 결과가 어떻습니까? 칠 절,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이번에는 블레셋과 암몬에게 이스라엘을 파셔서 십팔 년간 억압을 당하게 하시고 또 암몬과 전쟁 때문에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해졌다고 합니다. 이걸 보면 인생 사는 것이 왜 그렇게 복잡하고 어려운지 그 이유를 분명하게 알 수 있지요.
눈앞에 보이는 암몬이 날 못 살게 굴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문제의 원인인 것입니다. 지금 이 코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어렵고 힘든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코로나보다도 우리 마음의 중심이 정말 문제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점검해 봐야겠습니다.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섬기고 있는지 우리 마음의 중심을 체크해보고 다른 것들에게 영광을 돌릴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오늘도 승리하시는 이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